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에 함께하신 주님의 은혜를 인하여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눈동자처럼 보살펴 주시고 하나님의 장중 안에서 인도하여 주셔서 이 아침을 맞게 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저희의 모든 것 맡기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간구합니다. 우리 모든 주의 가족들에게 풍성하신 성령의 역사함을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고 특별히 지난밤 우리 캄파스 선교사들을 무사히 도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그들이 우리와 함께 귀한 하나님의 복음 사역에 진력을 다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귀하고 좋은 아침, 이 시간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시는 귀한 아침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캄파스 선교사에 대한 안내는 잠시 후에 말씀을 마친 다음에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 고린도후서 13장, 고린도후서 전후서를 이제 마무리를 짓는 날인데요. 13장 우리 아주 마지막 부분입니다. 11절로 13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단석절인데요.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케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자, 이렇게 고린도 후서는 마무리를 짓고 계시는데요. 오늘 이 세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귀한 영적인 의미로 다가서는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이 고린도후서의 마지막 결론을 다윗은 다섯 마디의 권면으로 요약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11절, 12절을 보시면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이렇게 시작하죠. 자, 여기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다섯 마디의 짧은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첫째로 그는 형제들아 기뻐하라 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죄를 범하였을 때 바울은 많은 눈물로 편지했고 그들도 근심해야 했지만 그들이 죄를 회개했으므로 이제는 너무 근심에 빠져있지 말고 기뻐해야 하였습니다. 기쁨의 생활은 성도들의 정상적인 생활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기쁨을 얻은 자들이기 때문에 기뻐해야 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곤고하고 힘들어도 우리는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참으로 여러 가지 죄와 문제로 인하여 점철되었던 고린도 교인들에게 종국적으로 도달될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울은 온전케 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각자 자신의 부족을 고치고 온전해져야 하며 또 교회 전체가 온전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개인의 성화와 교회 전체의 온전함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받고 또 서로를 권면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여러 가지 도전과 연약함으로 인하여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주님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에 온전케 되는 것입니다. 오늘 21세기의 우리의 교회도 바로 이 권면 안에서 세워져야 합니다. 온전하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위로를 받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책망의 편지로 인해 근심하며 회개했던 교인들을 위로합니다. 범죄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지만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위로가 선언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로 인하여 연약한 자이지만은 그래도 승리하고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십자가의 보혈로 인한 용서와 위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를 향하여 무한하신 은혜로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인해 찬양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넷째로 바울은 마음을 같이 하라라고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분열과 파당이 있었고 거짓 교사들을 인해 바울을 향하여서 반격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모든 교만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을 같이하고 겸손과 순종으로 일치 단합해야 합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교회들이 정말 필요한 게 이것이 아니겠습니까? 주님 안에서 마음을 같이 해야 합니다. 마음을 같이 하기 위해서는 인간적으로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멀리하게 하고 교회의 파당과 분당을 일으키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마음을 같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마음을 같이 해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분열과 파당으로 인하여 또 거짓 교사들과 지도자들로 인하여 얼마나 영적 지도자인 바울이 큰 고난을, 곤고를 경험했습니까? 그것은 그 마음 안에 있는 교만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기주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교만과 이기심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을 같이 하고 겸손과 순종으로 일치 단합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덕목들이 아니겠습니까? 다섯 번째로 평안하라라고 말합니다. 평안은 죄 씻음과 의롭다 하심에서 옵니다. 그것은 큰 축복입니다. 또 평안은 성도 상호간의 화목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지상에서의 성도의 거룩한 교제는 참으로 아름답고 복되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 평안을 경험할 때 누리는 성도의 교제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 안에서 평안함을 경험하지 아니하면 이 땅에서의 화목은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늘 먼저 주님 안에서 평안을 경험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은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사랑으로 서로 문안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만날 때마다 기쁘게 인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이 아름다운 모습은 인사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오늘날 21세기의 이 포스트 모더니즘에 젖어있는 그리스도인들도 이 인사할 줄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색해합니다. 그것은 아직도 자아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이들과 하나된 영적 공동체의 의미를 깨닫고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그리스도인의 특징 중에 첫 번째는 친절함과 따뜻한 인사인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통해 예수님의 모습을 다른 이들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 안식일 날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되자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요. 바로 우리는 작은 예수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먼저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친절함과 따뜻함으로 인한 밝은 미소와 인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인사 없이 퉁명스럽게 또 무표정하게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위로를 받으며 평안하고 온전케 되며 마음을 같이 하는 것. 또 우리는 거룩한 사랑으로 서로 문안하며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13절입니다. 마지막 절이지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본문은 사도의 축도입니다. 있을지어다라는 말은 있기를 원한다는 뜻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들을 대속하신 은혜입니다. 그분의 보혈은 우리의 과거에 추하고 더러운 죄들을 씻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또 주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부족과 실수와 연약을 씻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만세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속의 경륜을 통한 구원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무제한적으로 이 사랑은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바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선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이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이끄셨고 또 그 사랑이 우리를 그 놀라운 구원의 영광스러운 경험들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은 너무 크고 놀라워 아무도 그 높이와 깊이와 넓이를 측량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이끄는 것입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은 성령께서 죄인들의 이 모든 삶을 이끄시고 중생시키시고 회개와 믿음을 주시고 그들 속에서 거하셔서 그들을 도우시고 또한 위로하시고 격려하셔서 의의 길로 가게 하시는 것을 가리킵니다. 성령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과 구원받은 자들 속에 영원히 거하시는 목적은 바로 구원의 삶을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구원을 실제로 시작하시고 완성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즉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은 바로 우리들에게 참으로 큰 은혜와 특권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통해 성화를 이룹니다. 이 축복이야말로 여러분과 저의 삶에 넘치고 또 넘쳐야 할 그러한 축복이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축도를 통하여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귀한 삶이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도 경험되어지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고린도후서 13장 마무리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귀한 은혜가 너무나 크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마무리 짓는 말씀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밝히셨고, 또 바울을 통하여 5가지 권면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안에 온전한 삶을 이룰 수 있도록 제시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